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안녕하세요 여러분, EV스쿨입니다. 여러분 어저께 혹시 보셨나요? 다 보셨겠지만 어제 새벽 3시까지 좀 계속 대기하고 있다가 방송을 봤거든요. 미국 연준에서 어제, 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오늘 시간으로 새벽 3시에 발표를 했는데 0.75% 저 자이언트 스텝을 했어요. 제 예상과는 조금 좀 약간 약한 정도의 어떤 금리 인상을 했는데, 울트라 스텝이 1%였는데 자이언트 스텝 0.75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한 어떤 큰 보폭으로 지금 금리 인상을 하고 있는 거는 다를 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것은 이제 0.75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미국이 3.25%거든요, 현재. 그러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2.5%니까 우리나라가 빅 스텝을 한다고 해도 금리 역전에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이언트 스텝 이상의 급을 이제 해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지금 올해 남은 게 한 번뿐이고 미국은 올해만 지금 11월과 12월에 각각 한 차례씩 해서 두 차례가 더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지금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전망이 0.75%씩으로 해서 앞으로 계속될 거라는 얘기예요. 보니까 한 배수 FOMC 구성원 중에서는 한 과반수가 넘는 인원이 지금 올해 말까지 기준금리를 4.4% 정도로 조정해야 된다고 지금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뭐냐면은 앞으로 남은 두 차례는 모두 자이언트 스텝을 할 거란 얘기예요. 0.75%. 자이언트 스텝을 계속해서 아마 4.4%로 올해까지는 만들고, 내년에도 보니까 제가 볼 때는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자이언트 스텝을 좀 많이 쓰고 또 거기에다가 빅 스텝까지 섞어서 또 계속하고, 물가 2% 목표잖아요, 미국이. 근데 지금 8.3%라고요. 계속 좀처럼 잡히지 않게 되면은 중간에 울트라 스텝도 얼마든지 병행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지금 0.75%가 이제 금리 역전 현상이 거의 0.25% 좀 모자라지만 0.75% 정도 금리 역전이 일어난 상황에서 지금 외화자금 이탈이 계속적으로 유출되고 있죠. 지금 벌써 1,400원 환율 넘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그리고 주식도 마찬가지로 폭락 갑자기 뚝 떨어졌죠. 네, 폭락을 계속하고 있고 앞으로는 계속 강달러 기조가 유지될 거예요. 그리고 국내 기업들도 앞으로는 계속 더 수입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아마 수출에도 감소된 수요에 더해서 앞으로 수출 경쟁력도 굉장히 많이 약화가 될 뿐더러 어떤, 그쵸? 이제 부채, 가계 부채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문제, 부동산 이렇게 엄청난 타격이 예상이 되죠. 자, 주담대 제가 올해 10% 갈 거라고 했잖아요. 이제 지금 당장 0.75 올린 거 있죠? 아마 바로 이제 주담대 금리 9%? 9%, 8%, 8%에서 8%대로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두 번, 근데 문제는 앞으로 자이언트 스텝이 두 번이나 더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두 번 남은 자이언트 스텝에서 1.5%는 기정사실화해서 오를 거거든요.
미국 기준금리가 4.4예요, 여러분. 미국 기준금리가요. 다른 데도 아니고 미국 기준금리가 4.4인데 우리나라 금리가 지금 뭐 2.5 유지되겠어요? 최소한 4.4 정도로는 비슷하게 올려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어느새부턴가 미국의 어떤 금리 인상되는 걸 이제 뒤로 그냥 뒷구멍이 쫓아가는 어떤 그런 식이 자꾸 반복되고 있다라는 게 답답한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나라는 기축통화국도 아니고, 그리고 외화, 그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외화 변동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물가나 이런 것도 안정도 물론이거니와 수출로 먹고 살면 대외 변동에 취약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는 거예요. 선제적으로 우리나라가 어떤 금리 인상이나 그 어떤 이런 것들을 미국이 얼마 0.5 정도 이번에 올릴 것 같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0.75 올리고 이런 식으로 선제적 대응을 해왔었어요. 근데 이게 언제부턴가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5년 전? 예, 그 정도 때, 6년 전 때부터 이 금리를 미국 뒷구멍을 쫓아가면서 우리나라 어떤 그런 사람들, 금리 올라가면 이제 대출자들 막 보호해주고, 막 빚투한 사람들, 막 이런 사람들 보호해주고 감싸주고, 뭐 서민경제 위한다고 금리 낮추고 못 올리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물가가 폭등해요. 결국 피해보는 거는 서민들 그 본인들이라고요. 정작 이익 본 사람들은 일부의 그런 빚투, 대출, 남의 돈 끌어가지고 투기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인데 피해는 고스란히 서민이 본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이런 풍조가 앞으로 계속되고, 제가 볼 때 이런 풍조가 계속 되었던 게 어떻게 보면은 5년 전 제가 2017년에 천대기업 반토막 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25개 기업에서 지난 영상 한번 보세요. 25개에서 15개로 12개 이하로 줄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게 어떤 이런 자꾸 어떤 금리나 뭐 환율 방어한다고 자꾸 기업 활동이나 어떤 기업이 외화를 벌어들이는 데 있어서 자꾸 브레이크를 걸고 제동을 걸고 오히려 대출 끼고 빚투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권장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투기가 불고, 투기가 어디 생산적인 거예요? 아니에요. 남의 돈 뺏어 먹는 겁니다. 그런 어떤 투기나 이런 것만 과열되고 나라가, 그리고 돈이나 뭐 이런 게 생산적인 부분에 돌아야 되는데 자꾸 그런 투기, 그리고 돈이 돌지 않고 오히려 빚을 내가지고 그 돈을 투기하고 그 돈으로 돈을 벌고 뭐 이런 어떤 남의 돈을 그런 식으로 빼먹고 이런 식의 어떤 투기나 이런 게 과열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그거를 우리나라 스스로가 못한 거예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런 정상화로 돌아가는 작업을 미국이 해준 거예요. 미국이. 사실 지금 뭐 부동산도 사실 뭐 정권이 바뀌고 이 정권이 뭐 그 부동산 가격을 뭐 하락시켰다, 부동산 가격 안정화를 이뤄냈다라고 저는 보지 않아요. 제가 보는 거는 단지 이제 최소한 전 정부보다는 부동산 값을 부추기는 뻘짓은 안 했다라는 게 이제 차이죠. 뭐 그것만으로도 칭찬받을 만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잖아요. 최소한 그런 뻘짓을 안 하면은 그래도 전 정부보다는 나은 거니까 그런 뻘짓은 안 하니까 그거는 칭찬해 줄만 해요. 단지 이제 그 정부가 뭘 잘해가지고 지금 한 게 아니라 지금 같은 어떤 부동산 하락기와 어떤 금리 인상과 더불어서 어떤 빚의 무서움을 아는 이런 분위기가 돼버린 거는 미국이 그거를 만들어줬다는 데 있어요. 미국이 유동성을 풀어서 물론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랬겠습니까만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미국이 우리나라의 부동산 안정화와 우리나라 금융시장이나 어떤 사람들의 정서를 좀 올바르게 지금 이끌어주고 있는 거예요. 금리 인상이라는 걸 통해서요. 그래서 어찌됐든 비투 코인 뭐 보니까 제가 어저께 방송을 보면서 뭐 이것저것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뭐 코인 비트코인 하는 사람들 모임, 투자 모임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유튜브 방송 생방송하고 막 그런 사람들. 그거 보니까 무슨 뭐 <laughs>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직까지도 그렇게 비트코인에 열광하고 거기에 매몰돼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참 좀 암담하고 뭐 그런데 그분들은 뭐 그거 가지고 이제 뭐 자이언트다 뭐 해가지고 박수치고 있더라고요. 빅 스텝, 울트라 스텝을 안 했다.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 다행이다 하면서 박수치고 막 좋아하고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 폭락했잖아요. 비트코인 패닉이잖아요 지금. <laughs> 그게 이제 앞으로 올해만 2번 더 남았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비트한 사람들 아주 그냥 쫄딱 망하고 완전히 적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혹시 제 구독자분들이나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빨리 비트코인은 싸그리 그냥 던져버리시고 팔아버리세요. 아예 그냥 비트코인의 빗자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인생에서 쳐다도 보지 마세요. 아무런 생산성도 없고 단지 진짜 투기예요. 그냥 투기. 돈 놓고 돈 먹기 아시죠? 딱 그 도박. 그거예요, 그거. 그래서 절대로 그런 어떤 비트코인이나 이런데 방송을 쳐다보지도 마세요. 진짜 볼 가치도 없더라고요. 저 한번 처음 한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나 한번 보고 싶어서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절대로 여러분들 쳐다도 보지 마세요. 완전 정말 사람 폐인 만드는 거 진짜 순식간일 수 있어요. 절대로 절대로 그런 거 투자하지 마시고 갖고 계시다면 빨리 정리하시고 그것도 해쳐버리시고 쳐다도 보지 마세요. 아예 그냥 인생에서 지워버리세요. 네. 그리고 일단 그 영끌 뭐 비투 부동산 투기꾼들 이제 다 죽었다고 복창해야 돼요. 정말로 이제는 헬 게이트 열려요. 이제 환율 폭등하고 금리 인상 되잖아요. 그럼 주담대 무조건 올라갑니다. 주담대 올라가고 제가 얘기한 연말 10% 바라보고 계세요. 진짜로 10% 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올해 연말에 주담대 금리 10% 갑니다. 뭐 10% 가면 나라 망한다고 울부짖던 사람들 어떻게 나라 망하나 보자고요. 그때 그 빚진 사람들 무리하게 빚지고 주제 과분하게 주제 넘게 어떤 무리하게 대출 끌어써서 집을 사거나 그랬던 사람들은 아주 그냥 개 박살이 날 거예요. 보세요. 어떻게 되나. 예? 10% 한번 이자 때려 맞아 보세요. 10% 이자 때려 맞아서 내가 5억 대출 받아가지고 하는 얘기 했었죠. 이자만 5천만 원씩 내고 1년에 그거 원리금까지 갚아야 되잖아요. 한 7, 8천만 원씩 내보세요. 예? 7, 8천만 원씩 그 10억짜리 빚 10억 주고 산, 예? 그것 때문에 7, 8천만 원씩 원리금과 이자 매년 상환하시면서 그것도 예, 집값이 올라주면 다행인데 집값이 막 5억, 6억, 4억 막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시면서 예, 그 이자 한번 갚아보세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빨리 정리하시라고 했잖아요. 빨리. 남은 시간 얼마 없다고. 지금 지금이라도 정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빨리 팔면 팔수록 승자라고 했잖아요. 빨리 팔면 팔수록 좋아요. 지금 그대로 두고 올라가겠지 뭐 이런 아직도 그런 생각 갖고 계신 분들은 정말 답이 없는 거예요. 정말 이제 앞으로 개 박살난다니까요. 누가 사요? 미쳤어요 지금? 지금 파월 의장 얘기한 거 보셨죠? 파월 의장 뭐라고 했어요? 예? 앞으로 힘든 시간 견뎌야 되고 뭐 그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바로 나온 게 자이언트 스텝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그 덧붙인 말이 뭐였어요? 예? 앞으로 남은 금리 올해 목표가 미국이 4.4% 간다 그러잖아요. 그럼 4.4%면은 지금 남은 두 차례 이 금리 인상기 있죠? 이거 모두 자이언트 스텝으로 0.75로 계속 올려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앞으로 1.5% 이제 올해 남은 달이 몇 달 안 남았잖아요. 지금 보니까 이제 석 달도 채 안 남았는데 1.5% 올린다는 거예요. 1.5%. 그러면 우리나라 금리 가만히 있겠어요? 우리나라 금리 만약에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야말로 금융위기 오는 거예요. 그거야말로 나라 망하는 거고, 환율 폭등하고 물가 폭등하고, 예? 원화 헐값 쓰레기 되고 베네수엘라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금리 안 올리면 베네수엘라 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리는 무조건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주담대 10% 되고 내년 있잖아요. 내년 상반기에도 또 계속 올린다고 목표치 나오고 있잖아요. 그거는 계속 또 FOMC 때문에 또 수정이 되긴 하지만 물가가 안 잡히면 2% 목표에 미국 물가가 안 잡히면은 계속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몇 프로예요? 8.3%죠. 2%에 얼마나 못 미쳐요? 아니면 한참 남았어요? 아니면은 얼마 안 남았어요? 2%의 목표치인데 8.3%예요. 지금 한참 남았어요. 한참. 그래서 금리 인상 계속 갈 수밖에 없어요. 예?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떤 그런 경험 바탕으로 보면 안 된다니까요. 지금 완전히 판이 바뀌어서 여러분들 고정관념 완전 깨고 다시 봐야 돼요. 지금 경제가 여러분들 생각대로 이제 안 돌아간다고요. 지금 당장 팔아야 돼요. 당장 빚 청산하고 있는 빚 뭐 주택담보대출이 아니더라도 이제 신용대출이나 뭐 빚이 있으면은 일단 무조건 다 변제하시고 새 출발하셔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기존에 이익 보고 조금이라도 이익 보려고 하면은 기존에 조금이라도 이익 프리미엄 받거나 그러신 분들은 빨리 파시라. 그분들도. 그리고 대출이 좀 없더라도 대출 변제 다 하고 빚이 없더라도 지금이라도 조금 더 팔고 새 포트폴리오를 짜야 여러분들 자산이 감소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일단 부동산은 빨리 팔고 봐야 돼요. 뭐든 간에. 내가 진짜 내 자산이라고 인식 안 할 정도의 어떤 그런 그냥 사는 거주 공간으로서만 보신다면야 안 팔아도 돼요. 그냥 거기 그냥 사시면 돼요. 단 자산으로 보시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자산으로 보시면 안 돼요. 이제 그거는 자산이 아니에요. 이제 자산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살기 위한 그런 수단일 뿐이지 자산 증식의 수단이 절대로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빨리 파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빨리 파시고 조금이라도 이익을 보셨든 아니면은 뭐 손해를 좀 보시고 계시든, 예? 급매로 던지면 손해를 좀 보시든 아니면 영끌했는데 완전히 집값이 반토막이 나셨든, 예? 그러든 간에 빨리 지금 파셔야 돼. 빨리. 빨리 지금 파셔야지 안 그러면 답이 없어요. 제가 볼 때 앞으로요. 지금 엄청나게 떨어질 거예요, 부동산. 이제는 지금 거래 절벽이고 멸종이라고 하잖아요. 이제는 아예 그냥 거래가 개 박살이 난다니까요. 아무도 안 사요. 아무도 안 사고 파는 사람들은 이자 부담만 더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계속. 그것도 아주 조금씩 늘어나는 게 아니라 막 60만 원, 70만 원, 100만 원 막 월. 그것도 100만 원이 뭐야. 또 이자 금액에 따라서 또 그건 더 불어나요. 대출받은 금액에 따라서. 그러니까 제가 빨리 파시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일단은 제가 국외적인 거, 해외, 그 외부적인 거, 국가적으로 이제 글로벌적으로 외부적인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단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일단 국내 사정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금리 인상이요. 한국은행 지금 빅 스텝 가지고 안 돼요. 이번에 만약에 빅 스텝 하든 뭐 하든 뭐 잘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번에도 빅 스텝 할 것 같긴 한데, 만약에 그러면은 그러기 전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요 빨리 달러로 이제 달러 그 사들이시고 달러를 다 바꿔놓으세요. 다 바꿔놓으시고 앞으로 강달러 기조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계속 갈 수밖에 없어요. 계속 그렇게 미국이 강달러 기조를 계속 만들어 갈 거고 강달러 파워를 계속적으로 키워 놓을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이제 비단 여러 가지 뭐 물가 유동성이나 뭐 물가를 잡고 그리고 유동성 풀었던 걸 회수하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문제, 러시아나 중국에 대해서 그 패권 다툼에서 어떤 완전히 격리시키고 배제시켜버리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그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앞으로 계속 돼요. 계속 되고 내년에도 금리인상 자이언트 스텝 계속 갈 거예요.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빅 스텝의 수위 조절이 있어도 0.5는 또 엄청난 거예요. 계속적으로 연타 때려 맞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금리가 4.6%예요, 여러분. 미국 금리가 이제 4.4% 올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저 미국 금리가 2.5%일 때 주담대 몇 프로였어요? 예? 그때 몇 프로였죠? 7% 육박하고 그랬잖아요. 2.5%대. 0.75 또 올랐어요. 그럼 몇 프로 될 것 같아요? 배율로 봤을 때. 거의 30% 오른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30% 올라야죠. 지금 7% 정도 됐다 그랬죠? 그럼 9% 되는 거, 9%. 9% 육박하게 돼요, 이제. 이제 조금만 있어봐요. 9% 돼요, 9%. 9% 발표할 거예요. 한국은행 금리 인상 발표 더불어. 그 대출 주담대 있죠? 9% 갑니다. 그리고 10월 달에, 아니 11월 달에, 다음 달에는 없죠. FOMC 회의가. 10월 달에 또 회의하잖아요. 10월 달 회의할 때 그때 또 0.75 자이언트 스텝 올릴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는 10% 가요, 10%. 그때 10% 가요. 근데 잘하면은 또 12월 달에 금리 인상 또 한다고요. 자, 그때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11% 이상 가요. 그때는 제가 볼 때 12%도 가능해요. 그래서 내년 1월 되면은, 내년 1, 2월 되잖아요. 12% 정도 돼요. 12%. 예. 내년 상반기에 제가 그래서 13% 얘기했던 거예요. 주담대가 그렇게 된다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솔직히 집이 지금 집 안 사고 기다렸던 사람들도 뭐 있겠지만 이미 수요를 너무 많이 땡겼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또 그리고 이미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요, 집이 안 급해요. 팝콘 먹으면서 그냥 지켜볼 뿐이에요. 집 안 급하다니까요. 한 2, 3년, 3, 4년 정도 그 사람들은 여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이제 5년 정도 여유가 있어요. 그렇게 보세요. 5년 정도 여유 보고 팝콘 먹으면서 보는 거예요. 집값이 내가 만족하는 가격에 떨어지나, 내가 원하는 집이. 그러니까 좋은 집이어야겠죠.
좋은 위치에. 그런 집이 내가 만족한 가격으로 떨어질 때까지 팝콘만 먹는 거예요. 실수요자 생기려면 5년 이상 기다려야 된다는 걸 얘기가 그것도 있고, 그 미래 수요를 그만큼 너무 많이 땡겼었기 때문에 지금 다시 이제 수요가 실수요자들이 일어나려면은 5년 뒤가 될 거고, 그 5년 뒤에 여러분 그 집 가격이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왜냐면은 일단 금리인상 시기에 현금이 너무나 귀해질 뿐더러, 그리고 지금 살 사람 수요자들도 없을 뿐더러 일단 팔려는 사람들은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집값이요? 절반이요? 절반 떨어지면은 들 떨어진 거예요. 지금 가격에서 절반만 떨어지면은 그것도 아직 비싸다는 거예요. 제 말이. 반에 반 떨어져야 돼요. 반에 반. 지금 20억짜리면은 5억으로 떨어져야 돼요. 5억으로. 정말요. 그 정도 된다니까요. 안 그럴 것 같아요? 보세요. 주담대 계속 올라가요. 대출금이 계속 올라가요. 금리 올라가는데 사람 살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들은 이자 계속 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아니더라도 주변 이웃들 중에서 전부 다 막 이 집은 그냥 난 살 도구야 하면서 20억 깔고 앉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20, 30억 깔고 앉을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냐고. 그냥 나는 집을 살기 위한 도구야. 내 죽을 때까지 이거는 내가 그냥 깔고 살 거야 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네? 자식이 결혼을 하든 뭘 하든 어떻게 뭐가 바뀌든 주변에 나는 그냥 이거 평생 내 죽을 때까지 여기다 뼈를 묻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집에 사는 사람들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웃 중에. 여러분들 이웃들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그렇더라도 또 여러분들도 그렇지도 않을 거고. 대출 없어요? 여러분들 또 이번에 대출 안 받고 그 훨씬 전에 대출을 받았다고 해도 25년 보통 막 이러잖아요. 주담대. 예? 30년. 그럼 아직까지 또 한 10년 지나도 10년 전이라고 해도 벌써 몇 년이에요? 2010년도 아니에요. 그죠? 2010년도에서 대출 받고 산 사람들 지금 빚 변제하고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 사람들 변동금리 아닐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이자 부담 없을 것 같아요? 연로하면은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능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이자는 더 부담될 수밖에 없어요. 안 그래요? 제 말이 틀리냐고요? 돈을 벌 수 있는 소득 수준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자를 감내하기가 더 힘들어진다고. 그쵸? 자, 그런 상황이에요. 그럼 부동산이 오를까요? 부동산이 조금만 떨어질까요? 반만 떨어질까요? 이제는 반도 적은 거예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이제는 <laughs> 미안한 말이지만 영끌러들이나 이제 투기하고 그러신 분들, 갭투기한 사람들한테 미안하지만 앞으로는 반도요. 지금 가격 50% 하락하는 거 있죠? 그것도 너무나 그 전에 거품이 너무 막 미친 듯이 개거품이 꼈기 때문에 50% 떨어지는 것도 약과예요. 이제는 반에 반이 떨어져야 돼요. 반에 반이 더 떨어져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10억짜리요. 2억에서 3억. 그 정도. 예? 2, 3억. 서울 외곽 아마 10억 정도 되잖아요. 2, 3억. 그죠? 그리고 잠실 아파트 기준으로 얘기했잖아요. 제가 적정 가격 뭐라고 말씀을 알려드렸잖아요. 더 알려드려야 돼요? 딱 이거 보시면 돼요. 이게 척도예요. 이게 척도라고 봐요, 저는. 제 기준에서는 이게 척도예요. 잠실 아파트 기준이에요. 자, 잠실 아파트 기준에서 20평대 있죠? 20평대는 5, 6억 정도가 딱 적당해요. 5, 6억. 딱 이 정도고, 자, 30평대요. 자, 30평대 들어갑니다. 30평대는 7, 8억, 7에서 8억. 딱 이 정도예요. 이 정도가 딱 적당해요. 만약에 그 이상 되거나 그 이상에서 가격 호가가 형성이 되고 이제 막 그런다. 그러면 아예 쳐다도 보지 마세요. 그러면 아예 아직 더 떨어질 거라는 그 전조니까 절대로 그 가격 이하로 보시면은 아직도 아, 우리 한국 부동산이 아직 좀 비싸구나. 아직 더 떨어질 때가 떨어질 여력이 남아있구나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자, 다른 지역, 그러니까 잠실이 아닌 다른 지역에 보시더라도 아, 지금 아파트 가격이 적정할까라고 궁금하신 분들 있죠? 그러면 잠실 아파트를 보세요. 잠실 아파트 딱 보시고 여기 아직도 뭐 30평대가 아직 10억대가 넘네? 그러면 아직 더 떨어지겠구나 하고 안 사시면 된다 얘기예요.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로. 다른 지역에서 아파트가 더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보려면은 잠실 아파트 기준으로 보시라니까요. 그럼 돼요. 제가 볼 때는 그러면 충분해요. 그것만 봐도 앞으로 아파트 부동산 전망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보실 수 있어요. 이게 제일 아마 제일 꿀팁 아닌가요? 제일 제가 볼 때는 제일 척도가 되는 아주 쉽고 간편한 방법이에요. 예. 어쨌든 앞으로 금리 인상은 계속됩니다. 금리 인상은 계속 걷잡을 수 없이 계속될 거예요. 그리고 강달러 기준 계속 유지가 될 거고, 원화는 원화대로 지금 기조 한국은행에서 뭐 울트라 스텝을 단행한다든지 선행해서 미국의 선제적으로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해서 방어하고 대응하려는 자세가 나오지 않는 한은 원화 가치는 앞으로 계속 떨어질 거니까 여러분들 자산 갖고 있는 거 있죠? 최대한 최대한 빨리 다 달러화 시키시고 달러 보유하세요. 그게 안전자산이고 여러분들의 자산을 증식은 못 시키더라도 최소한은 지켜줄 거예요. 거기에서 증식되는 방법은 제가 다 다른 시간에도 말씀을 드릴게요만 전 시간에 뉘앙스적으로 뭐 찾아보시면 말씀드렸던 부분도 꽤 있으니까 제 지난 영상에 그런 흔적 흔적 제가 대놓고 얘기하진 않거든요. 대놓고 말씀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부분적으로 제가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요? 실언을 한다고 해야 되나요? 예, 중간중간에 제가 내비친 것들이 있으니까 제 지난 영상들 찾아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그 와중에서 자산 증식을 할 수 있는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유심히 보시고요. 아, 자, 앞으로 금리인상 이런 거 이제 앞으로 대응이나 이런 것들 많이 궁금하실 텐데 뭐 다음 시간에도 이거 위주로 해서 뭐 대외부적이나 뭐 혹은 어떤 특정 어떤 집중적으로 이제 우리가 한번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나 뭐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사회 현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예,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